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결혼 이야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뤄보도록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결혼 다 아시죠? 예, 결혼 뭐 태어나면 우리가 누구나 그 남자든 여자든 살아가면서 배우자를 만나고 가정을 이룩하는 중요한 어떤 삶의 어떤 하나의 그 절차면서 과정이고, 또 그 이후에 관련해서 우리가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되는 것이 우리의 결혼에 의한 어떤 생활이 되는 거죠. 결혼 생활이라는 것이. 그래서 역학적으로 볼 때에 우리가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한 명만 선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형태로 짜 있는 경우는 매우 드물고, 대부분 살아가면서 몇 번의 선택 기회가 있습니다. 그 몇 번의 그 선택 기회가 결혼은 완전히 그렇게 운명적으로 딱 한 사람만 맺어진 것이 아니라, 인연이라고 하는 우리가 역학적으로 자기가 인연이 될 수 있는 어떤 사람들이 제한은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제한 속에서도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clears throat> 인연이 될 수 있는 어떤 시기라든지 짝이 이렇게 몇 사람 이렇게 운명적으로 이렇게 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결혼은 어떻게 다 사람은 다 할 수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다 사람은 다 할 수는 없겠죠. 예, 다 할 수는 없고, 이 중에서 한 명을 보통 선택해서 인생을 쭉 이렇게 결혼 그 두 사람이 만나서 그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 그죠? 예. 물론 뭐 운 좋은 사람, <laughs> 운 좋은 사람이라 해야 돼. 예, 하여튼 운이 좋다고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는 그렇지만 뭐 어쩌다 보면 이렇게 인연을 이렇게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마주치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예? 그 경우에 이제 보통 이제 제일 이상적인 선택이 되지 않았을 경우, 예. 그 다음에 또 늦게 만났다 하더라도 이제 그것이 꼭 이상적인 어떤 선택으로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가 보통 선택할 수 있는 어떤 폭이 어느 정도는 그 인연이나 시기가 제한되어 있다. 그러나 그 속에서는 어떻게 선택이 가능한 어떤 융통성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는 어떤 하나의 어떤 삶의 양식이라면 그 사이에 어떤 선택요, 제일 그 바람직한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우리가 인생을 사는 데서 뭐 인생의 큰 성공이 아니라 좀 편안한 어떤 삶을 사는 어떤 방법이 된다는 거죠. 예. 결혼이 잘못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결혼이 잘못되면 예, 물론 이혼은 우리 헤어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단순하게 부부가 헤어짐으로써 끝나는 게 아니죠. 그죠? 그 사이에 우리가 가족이 자식이 있다든지, 예, 자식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인간관계에 얽히고 설키고 있는데 거기서 그냥 서로 그냥 헤어진다고 해서 끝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예, 그렇게 해서 단순하게 정리가 되는 게 아니라 가족이라는 그 하나의 작은 단위가 파괴가 돼버리죠. 예, 그것으로 해서 우리가 너무나 많은 희생을 치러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어떤 희생을 뭐 전혀 우리가 뭐 만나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최소화할 수 있는 어떤 선택, 예, 이 선택이 무엇이고 또 기왕에 우리가 선택이 됐다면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갈 것이냐, 예, 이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보통 이제 <clears throat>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역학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자기가 그 타고난, 뭐 예를 들어서 뭐 갑일날 타고났다. 태어난 일진 있죠. 태어난 날이 갑을, 병정, 무기, 경신인 게 타고난 날이 예를 들어서 갑일날 타고났다면, 태어났다면 이 갑일날 태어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관계가 이렇게 설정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행적으로 예를 들어서 여자의 경우에 오행적으로 본인이 태어난 날이 어디에 속해요? 오행적으로 목에 속하죠. 그 목을 어떻게 해요? 오행적으로 우리가 상생 또는 상극 이런 것에서 남편은 우리가 생극이라는 개념에서 볼 때 뭔가 나를 낳아주고 도와주는 존재 같지만 실제로는 이제 그 오행적 관계일 때는 극의 관계입니다. 이 극이라는 게 뭐냐? 이길 극자죠, 그죠? 이긴다. 근데 이긴다는 것이 보통 이제 기운적으로 억제한다. 억제한다 이런 뜻 되고, 그 다음에 이 오행의 상생 상극이라는 것에서 원래적인 의미는 그 조절한다 뜻이에요. 이게 너무 극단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조절을 해준다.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가 그걸 이해하시면 된대요. 그래서 이 목을 극해주는 거죠. 우리가 이게 목은 계절적으로 뭐죠? 예, 봄이죠, 그죠? 봄의 계절이고, 그러면 봄의 어떤 기운은 만물이 소생하는데 만물을 어떻게 해요? 도로 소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마르게 하고 떨어지게 하는 것은 계절적으로 이게 잎이 마르고 떨어진다. 봄에는 뭐예요? 잎이 새로워지고 솟아오르죠, 그죠? 그러면 가을에는 어떻게 돼요? 예, 잎이 마르고 떨어지잖아요. 그렇게 그 봄의 기운이 무엇에 의하여 그 가을의 기운, 그죠? 가을을 오행적으로 배속을 한다면 금에 속하죠, 그죠? 그래서 이 금이 무엇을요? 예, 목을 극하는 관계가 되고, 이것을 이제 육친적으로 따졌을 때의 우리의 명칭을 보통 관이라고 합니다. 관. 우리가 관재한다. 예, 이렇게 억제하여 지나치지 않도록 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극한다는 것은 무조건 뭐 이긴다, 막 짓밟는다 이런 개념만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그런 어떤 두 강하게, 너무 강하게 이렇게 억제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상대방의 활동을 완전히 막아버리겠죠. 그죠? 그죠? 그 정도에 따라서. 예, 정도에 따라서인데, 그게 여러 가지 의미인데, 예, 결국은 이제 이 부부관계로 돌아왔을 때, 남자는 뭡니까? 여자를 어떻게 행복하게 한다보다 귀찮게 합니까? <laughs> 예. 예, 때로는 행복하게 해주는데 해주는 만큼, 예, 예. 뭔가 간섭받아야 되고 내가 그것 때문에 결국은 행동적인 면에서 뭐 사회적인 관계에서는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어떻게 해요? 자꾸 통제를 해야 될 일이 생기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하면서 그냥 계속 그렇게 그 뭐 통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뭘요? 줘가면서 <laughs> 뭔가 주면서 한다. 그죠? 예, 그래서 그 보통 오행 생극의 관계에서는 보통 이제 자기를 억제하는 어떤 인자가, 예, 보통 남편에 배속된다고 이렇게 보는 거죠. 예? 남편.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자식, 그게 내 행동에 자꾸 억제를, 예, 이게 통제를 받는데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도로를 가는데 신호등이 있다. 그러면 그 신호등을 보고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행동적으로 서로 절제를 하고 질서를 지키죠. 그죠? 그렇게 질서를 지킴으로써 결국은 서로가 지나치지 않도록 함으로써 결국은 힘의 균형이나 질서가 유지되도록 하는 것이 이 관의 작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관의 작용이 올 때에 보통 남편으로서의 역할, 이런 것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타고난 어떤 그릇에 의해서 그 어떤 관을 만나는 모양이 결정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운에 의해서, 자, 운에 의해서, 그러니까 나무의 기운을 자기가 타고나는 날에는 가지고 왔는데, 가을에 태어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봄에 태어난 사람도 있겠죠. 그러면 봄은 무슨 어떤 기운요? 봄에 태어난, 이게 똑같은 갑인데, 예, 갑인데, 뭐, 어느 계절에? 봄에 태어났다, 봄에. 보죠, 봄에. 자, 봄에 태어난 사람하고 똑같은 또, 갑일날 태어났는데 가을에 태어난 사람하고. 자, 이런 경우에, 관을 어떤 사람이 쉽게 타고난 겁니까? 금의 기운을 만나야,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금의 기운을 만나야 관의 기운을 타고나는데, 봄에 태어난 사람은 오히려 봄은 오행적으로 어떤 기운? 목의 기운이, 그죠? 강하니까 관의 기운을 잘 타고났어요? 못 타고났어요? 예, 관의 기운이 약하겠죠. 예, 이렇기 때문에 어떤 배우자 결정이 좀 늦어진다거나 쉽게 그 인연을 좀 만나지 못하는, 예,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고, 또 <clears throat> 본인이 오행적으로 목인데 타고난 기운도 목이 강하다는 것은 자기하고 비슷한 기운이 강하다는 거죠. 자, 이런 비슷한 기운, 나무의 기운이 봄에는 강해져요, 약해져요? 강해지잖아요. 자아심이 강해진다, 그죠? 자아심이 자기 자꾸 강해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자가 잘난 체 한다, 네 하면서 이렇게 남의 말을 잘 듣는다. 예, 근데 내가 잘난 체 하니까 어떻게 해요? 남자를 내가 쉽게 이렇게, 예, 인간관계를 갖다 잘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예. 예, 잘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목이 무리 지어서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까 오히려 관을 쉽게 만나기 어렵더라. 그래서 이제 배우자 인연이 늦어지거나, 또 이제 옛 글에는 보면은 이제 흔히 그 재치격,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한번 사연을 거쳐버린 그런 사람을 만남으로써 오히려 그 인연을 그래도 원만하게 하는. 예. 근데 내가 먼저 이렇게 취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비슷한 놈들 같이 따라온다는 뜻이죠. 그죠? 예. 그러니까 남편이나 남자를 내가 막 추구를 한다는 거예요. 추구를 하는데 어떻게 한다? 태어난 계절의 그 봄이니까 비슷한 무리들도 같이 똑같이 움직이려고 하거든요. 예. 그 봄의 나무들은 똑같이 어떻게 해요? 예, 솟아오르고 막 자기도 막 서로 막 이렇게 활동력이 강해지려고 하죠. 그죠? 예, 그런 어떤 무리 짓는 기운이 많으면은 뭘 좋은 걸 갖다가 취할 때에도, 그러니까, 예, 우리가 밥상에 밥을 먹는다. 그런데 이 밥을 먹는데 맛있는 반찬이 하나밖에 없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그럴 때, 예, 상대방이 여러 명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밥 숟가락 딱 들자마자, 예, 들자마자 바로 찔러야 되죠. 그죠? 예? 예, 찌르는 것도 더 빨리 하는 사람들 있으면 막 탁탁탁 해가지고, 그죠? <laughs> 예, 아예 막 자기, 그죠? 그게 뭐냐면, 동작을 빨리 가해서 내 걸 취해와야 되는데, 그것이 어떻게 해요?
예, 자기 것이 되기에는 자꾸 경쟁에 시달리니까 차라리 보통 이제 결혼을 늦게 하라. 예, 또는 옛날 책에는 그 재칙격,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먼저 인연이 되어버렸던 사람을 만남으로써 오히려 안정한다. 이런 식으로 보통 그 그릇 자체에서 어떤 배우자 선택의 기회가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런데 있더라도 마찬가지로인데요. 대체로 그 태어난 달이 가장 영향을 많이 주고, 그 다음에 태어난 띠에서도 비슷한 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비슷한 게 있으면 아무튼 뭔가 뭘 좋은 걸 잡으려고 하려고 하면은, 예, 같이 나눠 먹자, 같이 가자, 그죠? 그런 동작이 자꾸 이루어지니까 그 혼기가 늦어지거나 인연을 빨리 만들기 어려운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은 이제 시간이 좀 흐르면 어떠냐면 동작이 굉장히 빨라져요. 예, 동작이 빨리빨리. 그러니까 뭐냐면은 항상 뭐냐면 경쟁이라는 것이 잘 발생한다는 것을 어떻게 해요? 자기가 뭐 몸소 체험하거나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습성이 빼이기 때문에, 예, 결혼도 보면 어떤 식으로 말하냐면 후다닥. 아시죠? 후다닥이라는 건 보통 뭐 보자마자 딴 거 할 거 없다. 막 빨리 날 잡자. <laughs> 예, 예. 막 그날 당일날 바로 손잡고 따라오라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런 기운이 바로 그 비슷한 기운이 무리지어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 그래서 그릇의 어떤 인자 때문에 어떤 선택의 어떤 형태라든지, 또 시기라든지 모양새 이런 것이 좀 차이가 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을에 태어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쉽게, 예, 금의 기운을 얻었죠. 금의 기운을 얻었으니까 자기가 어떻게 해요? 뭐 애 안 써도 가까이 근접해서 사람이 자꾸 나타나 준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 부모, 보통 태어난 달의 기운이라는 것은 부모라든지 자기가 젊은 날에 마주치기 쉬운 환경인데, 그런 환경 속에서 이제 쉽게 만나지니까 어렵지 않게 보통 그 배우자 인연을 열 수 있는 어떤 타고난 그릇 자체의 원인이 있다는 거죠. 예. 바탕이 되어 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봄 말고, 예, 여름이나 또 겨울일 경우에는 그 중간 단계쯤 되겠죠. 그죠? 예. 여름이나 겨울일 때는, 예, 무리 지어서 있는 기운이 강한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또 관을 이렇게 강하게 얻은 것도 아니니까 그 중간 단계쯤으로 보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결혼과 연결되는 것은 결혼이 보통 배우자의 덕을 얻는 것이긴 하지만 또 무엇을 얻습니까? 결혼하면 뭐가 생겨요?
예, 자식이 생기죠, 그죠? 보통 이 자식이 생길 수 있는 인자나 힘이 강할 때, 자식이 생길 수 있는 인자나 힘이 강할 때에도 이제 배우자 인연을 좀 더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어떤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남자 덕이나 남편 덕을 구할 수 있는 기본적인 특성이 있어도 이제 자식을 놓으려고 하는 기운이 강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만 그 주변 사람들이 아이고 예쁘다 하면서 예, 누구한테 시집갈래 이렇게 해도 지랄하네 이러면서 <laughs> 예? 아, 결혼 안 해. <laughs> 그게 뭐냐면 이제 결혼이라는 것은 그 자식을 얻기 위한 어떤 그 아주 우리가 유전적으로 그죠? 우리가 인류가 존재하는 어떤 양식에서 예, 그 종족이 보존되기 위한 동작이나 행위 이런 것이 거기에 부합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 자식을 놓고자 하는 어떤 기운이 같이 따라와 있지 않는 경우에는 보통 이 관은 뭐냐면은 남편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 사회적인 명함, 직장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직장 생활이나 사회활동은 잘하는데 결혼이 늦어지는 사람 있죠. 예, 그런 사람은 어떤 기운이 부족하냐. 예, 바로 이런 그 자식을 만드는 동작이나 행위가 기운적으로 그 약하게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이제 관이라고 그러니까 관의 속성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장이나 직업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도 어떻게 해요? 일어나기 싫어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옷을 단정하게 입기 싫어도 어떻게 해요? 단정하게 또 입고 그 거울을 쳐다보게 되고, 그죠? 거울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하기 위하여? 잘 통제하고 조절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자기를 통제하게 되는 어떤 동작이나 기운이, 그런 어떤 자기를 통제한다 이 말이죠. 통제하는 기운이 결국 직장 때문에도 그런 기운이 발생하고, 또 그 다음에 뭐 사회활동, 그 다음에 남편 때문에도 어떻게 해요? 아침에 일어나기 싫지만 일어나야 되고, 서방님 잔소리라든지 뭐 간섭 이런 게 싫어서 스스로 다 조절하죠, 그죠? 예, 그 조절하게 되는, 아무튼 어떻게 보면 참 편리하고 좋은 건데, 그죠? 편리하고 좋은 것인데 어떤 때는 참 귀찮고 고달프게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죠? 이게 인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뭐 좀 좋은 거 좀 득 좀 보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요? 공짜는? 예, 공짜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내가 또 귀찮지만 뭔가 보상을 해줘야 된다. 이거죠. 예, 그런 관계인데, 이제 그 관은 똑같은 어떤 그 별을 의미하긴 하지만, 뭐냐면 자식을 낳는 동작이나 기운이 같이 플러스 되어 있을 때, 예, 플러스 되어 있을 때, 보통 그 결혼으로 또는 가정을 이루는 어떤 형식으로 연결해서 우리가 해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새 이런 경우 많습니다. 이게 관은 나름대로 타고나서 그 직장운이나 사회활동운은 좋아요. 그리고 사회성도 어떻게 해요? 그 사회성이라는 것은 결국 여러 사람이 모인 공간에 우리가 와야 된다는 것은 여러 사람이 모인 공간에 자기를 어떻게 해요? 자꾸 통제하고 조절해야 되겠죠? 자기를 자꾸 통제하고 조절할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자기 조절력이라든지 다른 사람들과의 대인관계 이런 거는 대체로 이 관이 있는 사람들이 원만하고, 또 직장 활동이나 직장 형태로 쭉 사회활동 길게 구한데도 영향을 주고 체질에 잘 맞다는 거죠. 그런데 뭐가 자식 놓는 기운이 약하니까 어떻게 해요? 저 가정을 이룩하는 어떤 그 가정 형식을 이루는 데는 적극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자식 놓는 기운이 요새 약해서 결혼이 늦어지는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결혼이 이루어지는 형태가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어느 시기에 이제 운에서 무엇이 강해질 때, 관이 또 관 오행적으로 금이 강해질 때, 그죠? 금이 강해질 때 보통 그 인연을 만나게 되고 또 짝이 이루어져요. 예, 짝이 이루어지는데, 예, 일단 그 다음에 이 금이 있는데 무엇이 없는 사람은요, 예, 자식을 상징하는 별이 약한 사람들은 언제 보통 결혼하냐면 자식을 놓을 수 있는 시기. 그러니까 자식은 뭐냐? 목은 무엇을 낳죠? 오행적으로 뭘 낳죠? 예, 화를 낳죠. 그죠? 예, 목, 화, 토, 금 이렇게 흘러가니까. 그 자식은 오행적으로 화에 속하고 이것을 이제 육친적으로 따졌을 때는 우리가 식상에서 식이라는 말로 보통 대표해서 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자식을 <clears throat> 얻을 수 있는 시기에 이르면 괜히 그냥 시집에 가고 싶어 안달이 나요. 예. 그래서 그냥 상대방을 보면 이제 그 어떤 내가 남편 덕을 막 입겠다가 아니라 결혼해야지, 가정을 막 만들어야지, 이런 어떤 기운이 이때 자꾸 강해지면서 결혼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금의 기운이 강해질 때나 또 어떤 기운이, 불기운이 강해질 때 보통 성혼 기회가 이제 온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남편 덕을 입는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볼 때는 어떤 게 더 좋을까요?
남편 덕을 어느 시기, 금의 기운이 강해질 때 아니면 불의 기운이 강해질 때. 그 금의 기운이 강해질 때, 그죠? 그래서 이때에 보통 선택하는 것이 남편 덕을 더 원만하게 있는 조건을 충족시키겠죠. 그 다음에 불의 기운이 강할 때는 어떤 용도가 충족된다. 그렇죠. 대체로 좋은 자식을 얻거나 자식 인연이 약했던 사람이 자식 인연을 이렇게 수월하게 선택하게 되는, 선택하는 어떤 그 현실이 빨리 오겠죠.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결혼을 자꾸 하려고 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간지 모양으로 우리가 한번 쭉 표현을 한다면, 자, 땅바닥에 있는 우리가 이제 뭐, 그 자에서 봅시다. 자축, 인, 묘, 진, 사, 오, 미, 예, 신유수래. 자, 이런 어떤 그 지지 환경이 이게 뭐 한 해 한 해라고 봅시다. 자년, 축년, 인년 이렇게 흘러간다고 했을 때, 자, 오행적으로 그 불기운이나 금의 기운을 열어주는 자리가 어디 있느냐면,